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요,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행복은 내 마음에 있다 그랬죠. 마음을 좀 행복하다, 행복하다, 그렇게 살아보자고요. 자, 이제 그 요즘 같이 힘들 때 자기가 좋아하시는 제 연예인을 이제 팬으로 두고 있으면은 쳐다만 봐도 마음이 편안하고 그럴 거예요. 어, 송가인이 이제 팬분들이 그 시간도 바뀌었고 다시 한번 올려주라 이런 뭐 댓글이 많이 들어와서 한번 한번 올릴게요. 송가인이 상은 봉황상입니다. 봉황상. 사주가 조금만 좋았다 하면 굉장히 큰 일, 앞으로도 이제 세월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큰 일을 할 거다 이렇게 보이는데 봉황이라 그러죠. 어, 이제 용, 용상이 있고요. 용상은 이제 시진핑이 독재하고 아주 그 나쁜 놈이지만 그 사람이 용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봉황이니 뭐니 이런 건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봉황상은 옛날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봉황상이었죠. 예, 근데 어 이제 그 사람이 제일 먼저 어 사주보다 관상, 관상보다 심성입니다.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틀리죠. 그래서 옛날 박근혜 대통령 보고 닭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 송가인 씨 관상하고 사주를 한번 올려보는데요. 송가인 씨 관상을 이렇게 볼 줄 알고 제가 자세히 이렇게 설명하면요, 다른 사람도 마음이라든가 이렇게 그 사람의 관상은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시를 해서요. 어, 송가인 씨 좋은 면 나쁜 면 이렇게 어, 틀어서 한번 에, 이렇게 관찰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송가인 씨를 보게 되면요, 이렇게 물방울처럼 동글동글해요. 그래서 수영입니다. 수영들이 살이 좀 잘 쪄요. 아랫배가 수영은 물방울 같이 생겼다. 얼굴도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배도 좀 나오고 다리는 좀 날씬하고 어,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물방울처럼 생겼는데 상은 이제 봉황상이고요. 어, 눈은 이제 그 굉장히 이제 봉황눈인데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굉장히 이제 그, 어, 서른 이제 그, 어, 저기 삼십 대가 되면서 이렇게 날라갔거든요. 앞전에는 별 볼 일 없었죠. 고생 많이 하다가. 자, 보게 되면요, 눈썹이 이제 그 이 머리가, 머리 있는데, 이마 있는 데가 삼십 살, 눈썹이 이제 서른네 살까지예요. 근데 이 코, 눈이 있죠. 눈이 굉장히 이렇게 깊어요. 깊으면서 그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다 그러죠. 자, 눈은요, 눈알 있지 않습니까? 눈알이 이렇게, 에, 이제 용이 여의주를 이렇게 물고 있다. 이렇게 용이 여의주로도 이거 뭐 저기 나갑니다만은 서양에는 여의주가 없어요. 동양에는 이렇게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이죠? 이 빨간 거, 빨간 게 조금 보이잖아요. 그죠? 반도 안 보이죠? 예, 이게 아주 기상입니다. 좋은, 예, 기상이에요. 그래서 송가인 씨 눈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눈이 크면, 예, 이렇게 감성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금전운이라든가 이런 건 좀 약하고 심성도 좀 대도 약하고 그럴 수가 있죠.
실제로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예, 눈이, 예, 봉황문으로 이렇게 쫙 돼 있죠. 눈이 조그만하면서 아주 깊어요. 깊은 물이라는 게 눈을 얘기했을 때요. 어, 이게 사람의 심정, 이렇게 기운, 기세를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동글동글하면 만약에 있죠. 동글동글한 눈은 저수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저수지. 저수지면 깊어봤자죠. 예, 근데 이게 강이 호수보다는, 우리나라 큰 호수보다는 바다가 깊고요. 바다, 이, 자, 호수보다는 강이, 긴 강 있지 않습니까? 강이 이렇게 깊는 거죠. 근데 눈이 바다인 눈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수지냐 개울이냐, 또 큰 그 우리 한강이라든가 막 이렇게 큰 강 있죠. 이런 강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이렇게 길잖아요. 그러면 이게 강이다. 동글동글하면 저수지구나. 눈알이 시커만하고 좀, 예, 색깔이 좀, 어, 노란색에 가깝다. 그러면 그건 개울물. 예, 이렇게 새카매 갖고, 어, 눈이 이렇게 저기 안 보이죠. 그러면, 예, 큰 강이다. 한강보다도 큰 강이다. 이렇게 해서 기세 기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상은 눈이 이제 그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래서 예, 눈이 좋다 보니까 이 눈 나이에서부터 아마 죽을 때까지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코를 이렇게 감싸주잖아요. 관상에도 이 코는 뭐냐면요, 어, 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그 신하하고 대통령하고 신하하고 이렇게 볼 때 요즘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는 잘해보려고 그러는데 이 신하들이 아주 도와주질 않죠. 그러다 보니까 망하는 것처럼 사람도 똑같아요. 코는 나, 여기서는 이제 감싸주는 거. 그러니까 감싸주면 뭐예요? 팬들이 막 이렇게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면 난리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코를 보게 되면 코가 이렇게 쭉 뻗었어요. 그리고 이게 정이 난데 복코죠. 이게 빼쪽한 사람들을 이제 뭐 미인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성형수술하면 망하는 거죠. 이 코는 산입니다. 산. 산인데 에, 이게 이제 그 뼈쪽이 뻗지 않습니까? 그럼 돌산이에요. 돌산. 돌산 어떻게 돼요? 사람 사는 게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흙처럼 남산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복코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다시 얘기하죠. 송가인 씨의 눈은 에, 깊은 물, 에, 봉황상 이렇게 깊어요. 이렇게 눈을 보면 눈이 잘 보이질 않아요. 눈 쑥 들어가 갖고 눈알이요. 예, 숨어 있다. 그래서 봉황상 용이 이제 외주를 물고 가죠. 그리고 이렇게 이 수영은요 동글동글하게 생겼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만매리라고 해서 좋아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빼쪽한 여자를 좋아하는데 그건 이제 남자분들 어, 악수를 두는 거죠. 나쁜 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사람들 성격도 동글하고요. 꼴값한다 그러죠. 꼴값이 뭡니까? 모양, 생김새. 예, 그래서 꼴값을 합니다. 이렇게 얼굴이 둥글둥글한 사람은 성격도 유하고 부드럽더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두서없이 이렇게 올리는데요. 어, 다이어트 하지 않습니까? 다이어트는 얼굴부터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굴부터. 그러면 이미 복은 끝난 거예요. 근데 어, 요즘 다이어트 해가지고 어, 저기 뭐죠? 그 미스 진 될 때보다 트롯 진 될 때보다 더 날씬한데 얼굴은 그대로예요. 더 통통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눈보다 예, 이에 있는 기, 예, 눈 여기 있죠? 이에 있어야 기해야지 어, 뭐 총명하고 좋다. 그리고 이제 두, 두툼한 입술, 예, 입술이 또 두툼하고 이게 살이 어, 주로 이렇게 두툼두툼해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거예요. 예, 관상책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 살 비듬이 얇으면 안 된다. 살 비비드라는 게 피부입니다. 피부. 자, 피부가요, 이렇게 그 얍상해 가지고 이렇게, 예, 피부가 얇아 가지고 이런데 막 힘줄 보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살 비듬, 살 두께, 예, 피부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 게, 예, 좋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사주를 한번 보, 보게 되면요, 송가인 씨는 예, 관상보다 관상이 더 나아요. 사주보다는요. 에, 뭐 앞으로도 뭐 금전적으로 많이 돈도 벌고 그러겠지만, 에, 한번 보자고요. 다시요. 간단히요. 자, 이제 그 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양력이죠. 에, 이제 그 물어보니까, 에, 팬이 물어보니까, 어, 오후 세 시 삼십 분이라 그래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시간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뭐냐면요, 이 사주는 나무죠. 에, 큰 나무가 겨울철 나무예요. 그래서 간절히, 예, 여름을 필요하고 햇빛을 필요해요. 그래서 용신은 불입니다. 불. 불인데, 아, 다섯 시, 그러니까 세, 십오 시 삼십 분이면, 어, 이제 세 시, 오후 세 시 삼십 분이죠. 여기서 이제 갈라져요. 어, 송가인 씨는 어디서 태어났냐면 진도서, 어, 진도인가? 어, 거기서 태어났죠. 어, 자, 어, 진도를 보게 되면 진도는 그 삼십삼 분 정도. 그러니까 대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시간이 우리나라 시간이 아니에요. 일본 시간이에요. 그러면 일본에서 우리나라 해로 이렇게 오는데 삼십 분, 대전 그, 예, 경도라 그러죠. 이렇게, 예, 삼십 분 정도인데 진도는 삼십삼 분. 그래서 미시가 돼요. 미시는 뜨겁거든요. 예, 이렇게 따뜻한 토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이게 이 여기 운보다 스물여섯 대 대운은 이것도 이제 가을, 지금 여름철에 살아야 되는데 가을에 살고 있어요. 가을인데도 햇빛이 쨍쨍 쬐어나죠. 그러면 좋지 않습니까? 아, 스물여섯 대운 때 보게 되면, 예, 정유죠. 정유. 그러면 이 진유 합 들어가가지고 뭐 좋은 일은 있습니다만 좀 약하죠. 예, 여기는 이제 신자진 수국으로 이제 물, 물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마흔여섯 정도, 예, 되면 실제로 이렇게 관상이라든가 이렇게 보면 많이 좋아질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송가인 씨가 빨간색을 입고 빨간색을 더 입을 때 이쁘다. 이게 불이 용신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오늘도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자고요. 송가인 씨 대박 나시고요. 계속 대박 날 거예요. 예, 탁월한 팔자가 좋으면 그러는 거죠. 어, 자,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